안녕하세요. 굿잡 아카데미 김민정 강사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After Effect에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After Effect는 모션 그래픽을 만드는 가장 대표적인 프로그램이죠. 요즘 유튜브나 에스엔에스, 온라인 마케팅 등에서 영상이 빠질 수가 없는데요. 이때 자막이나 효과를 넣을 때 쓰는 프로그램이기도 합니다. 저희 After Effect 기초 강좌에서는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문제없이 따라갈 수 있도록 아주 기본적인 개념과 기능들을 하나씩 세세하게 알아가 볼 건데요. 자, 그럼 일 강 After Effect 시작하기와 환경 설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After Effect를 실행했을 경우에는 이런 경고창이 뜰 수가 있는데요. 이 경고창은 QuickTime Player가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아 MOV 파일을 갖다가 가지고 와서 작업을 할 수 없다라는 경고창이에요. MOV 파일은 요즘에 가장 많이 쓰는 대표적인 포맷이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After Effect를 사용하는 유저들이라면 기본적으로 QuickTime Player는 깔아주시면 좋아요. 그 다음 스타트 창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이 스타트 창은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거나 혹은 이전 프로젝트를 가지고 올 때 사용을 하는데요. 그냥 X 버튼을 닫아도 무관하고요. New Project 버튼을 눌러도 됩니다. 먼저 프로그램의 특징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해당하는 프로그램의 메뉴바를 보는 게 중요한데요. 보통 기본 프로그램들은 앞에 있는 두 개랑 맨 끝에 두 개는 거진 다 비슷해요. 파일, 편집, 창, 도움말인데요. 이것들 이외에 주로 사용되는 단어들이나 범위들이 이렇게 메뉴로 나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저희가 메뉴와 함께 환경 설정도 한번 보도록 하는데요. 먼저 파일 메뉴부터 보죠. 자, 파일 메뉴에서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거나 이전 프로젝트를 꺼내고 닫거나 저장할 때, 그리고 소스를 불러오거나 다 한 작업을 출력을 할 때 사용하기도 하죠. 여기에서 저희가 설정을 해줘야 되는 값은 프로젝트 세팅에 있는 Time Display Style이에요. 저희가 타임라인 안에서 작업을 할 때 어떠한 상태로 타임을 볼 것인지, 시간을 확인을 할 것인지인데요. Time Display Style을 time code로 했을 경우에는 프레임 초, 분, 시, 시간의 단위로 볼 수 있고요. 프레임을 했을 때에는 일 프레임, 이 프레임, 천 프레임, 백만 프레임 이렇게 사진의 장수로 볼 수가 있는데요. 각각 둘은 일반 영상이나 방송용 영상을 촬영, 촬영한 것들을 작업을 할 때에는 타임 코드를 사용을 하고, 기타 우리 쓰리디 배경이라든지 아니면 게임 배경 화면 등 여러 가지 이런 특수 화면을 갖다가 만들 때는 프레임을 사용하게 돼요. 저희 After Effect 강의에서는 타임 코드를 기본값으로 사용하도록 할게요. 자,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메뉴를 하나씩 차근히 살펴볼 텐데요. 먼저 Edit예요. Edit에서는 왜, 여러분들 외우셔야 될 단축키들이 등장을 하게 되고요. 윈도우 익스플로러에서 사용되는 뒤로와 앞으로 버튼과 같은 역할을 하는 실행 취소인 undo와 다시 되돌리는 redo. 자, 요 단축키는 필수적으로 외워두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cut, copy, 복사, 붙여넣기. 자, 그리고 잘라내거나 하는 자, paste clear까지 전체가 다 들어가 있죠. 여기 있는 단축키들은 꼭 외워두세요. 그 다음 아래에 보시면 Preference 해서 환경 설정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필수적으로 해야 될 환경 설정들을 한번 보도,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먼저 General은 기본값을 그냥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에서는 우리가 소스를 더블 클릭했을 때 어떠한 모니터로 넘어갈 것인지, 자, 그리고 마우스를 갖다가 tool 위에 갖다 댔을 때 tool에 대한 팁이 뜰 것인지, 우리가 사용하는 path point의 크기 등을 조절할 수 있는 기본 설정 값들이, 값들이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 Import 한번 볼게요. 자, Import에서는 시간의 기본 부여에 대해서 나타나게 되는데 이거는 still footage, still source에 대한 시간값이에요. Still footage는 사실상 한 장의 사진, 시간이 없는 한 장의 사진이기 때문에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 시간값이 필요를 한데요. 자, 그 기본 시간값을 우리가 작업하는 작업창의 길이에 맞출 것인지 아니면 내가 지정한 길이로 들고 들어올 것인지 설정을 하게 돼 있죠. 보통 여러분들 많이 쓰는 프리미어라는 프로그램에서는 default duration이라고 해서 기본 시간을 부여를 하고 가지고 오는 방식을 사용을 하고요. After Effect에서는 Length of Composition이 기본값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도 설정을 이걸로 해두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Appearance 한번 볼까요? 자, Appearance는 화면 인터페이스의 밝기 값인데요. 추천드리는 밝기는 어둡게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 이유는 저희가 모션 작업을 하다 보면 굉장히 오랜 시간 작업을 하게 되는데 그때 눈의 피로라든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했을 때 어둡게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빛의 성질상 빛은 가지고 있는 빛의 양은 사방팔방으로 퍼뜨리려는 성질이 가지고 있어요. 인터페이스 자체가 너무 밝게 되면 우리가 작업하고 있는 상태가 출력의 형태보다 밝게 보여질 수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출력을 했을 때 어 이렇게 어두웠나 하는 경우가 생긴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인터페이스 아, 밖에 있던 빛들이 화면 안으로 약간 포함되어 나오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 auto save라는 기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auto save는 자동 저장 기능인데요. 자동 저장 이십 분마다 한 번씩 몇 개의 파일, 다섯 개의 프로젝트 파일을 만든다라고 나와요. 그러면 이십 분, 사십 분, 육십 분, 팔십 분, 백 분 이후에는 자동 저장이 되질 않느냐? 이거는 최대 만들어지는 프로젝트 파일의 개수이고요. 백 분이 넘어서 그 다음 save는 파일 일 번부터 덮어쓰기가 하나씩 되니까 파일을 갖다가 찾을 때에는 파일의 번호가 아닌 파일이 저장되어 있는 시간을 꼭 확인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저희는 여기에서 save every 이 자동 저장 기능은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저희가 effect를 사용하거나 하면 고용량의 작업을 하다 보니까 auto save 하다가 멈추는 경우가 허다해요. 그렇기 때문에 위험을 조금 더 감수하기 위해서 Save Every는 체크를 풀어버리고 대신 여러분들이 컨트롤 S 저장 기능을 갖다가 단축 기능을 사용해서 직접 저장을 하도록 습관을 길러두도록 하죠. 자, 메모리 부분인데요. 여기에서는 저희 컴퓨터에 있는 램 용량이 나오게 되고요. 이 램 용량에 대한 할당량을 지정하는 곳이에요. 램은 우리 기억장치인데요. 여기에서 기억을 한다라는 건 뭐냐? 우리가 만든 그래픽의 상태를 기억을 하기 때문에 연산에 대한 작업이 얼마나 빠른지도 이제 연관이 된다라는 거죠. 우리 컴퓨터의 램이 저 같은 경우는 십육 기가예요. 자, 이 십육 기가에서 기본 할당량이죠. Other Application, 다른 어플리케이션에 주어질 기본 할당량을 제외한 나머지를 우리가 사용하는 에펙이나 프리미어에서 다 땡겨 쓰겠다라는 거죠. 자, 이 수치 조절은요. 마우스를 갖다가 여기에 있는 파란 색깔 글씨 위에 갖다 댔을 때 손가락 모양이 등장을 하는데요. 이때 클릭한 채로 왼쪽, 오른쪽으로 드래그를 하시면 수치에 대한 변형이 나타나고요. 자, 클릭 왼쪽으로 쭉 당겨서 최소값을 부여를 하고 나머지 값들은 저희가 사용하는 프로그램의 할당량을 부여를 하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환경 설정은 import, import에서 still footage에 대한 설정과 그리고 auto save memory예요. 요거 좀 꼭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세팅 다 해주시길 바래요. 자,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각각 메뉴들을 또 한번 볼 텐데요. Composition은 저희가 작업하는 작업창에 대한 설정이에요. 내가 어떠한 동영상을 만들지 화면의 크기나 픽셀의 비율, 시간의 범위를 갖다가 지정을 하고 만드는 게 이제 우리 composition이 되고요. 그 composition 안에서 소스들을 갖다가 우리는 layer라고 불러주게 되고 이 layer들에 대한 변형 값들이 이 매뉴얼 안에 들어가 있을 뿐만 아니라 After Effect에서 직접 만들 수 있는 solid, 단색의 판이나 혹은 카메라 layer, light layer 등을 만들 수 있는 Layer New 메뉴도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layer들을 갖다가 그냥 원, 원래 상태 그대로 사용할 수도 있지만 effect에서 effect, 여러 가지 effect를 적용을 해서 변형의 상태를 만들어줄 수도 있겠죠. 지금은 effect들이 다 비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이 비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의 이유는 저희가 직접 적응, 적용할 layer가 지금 존재를 하지 않기 때문인데요. 그래도 나는 이 매뉴얼 안에 어떠한 effect가 들어가 있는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보시면 Effect and Preset이라는 창이 있어요. 만약 이 창이 없다 하면 Window에서 자, Effect and Preset 해서 열어주시면 되고요. After Effect에서 이렇게 삼각형이 오른쪽으로 향해 있는 경우에는 자, 이 속성 안에 숨어있는 속성들이 더 있다라는 소리이기 때문에 삼각형 버튼을 클릭하시면 숨어있는 속성들이 나오고요. 여기에 있는 애들이 이제 effect가 되는 거죠. 자, 어떤 effect들이 있는지 한번 보시면 뭐 오디오라든지 오디오에 관한 effect나 아니면 변형에 관한 effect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뿐만 아니라 저희는 이제 외부 effect들이죠. plugin이라고 해서 Red Giant Software라든지 아니면 Trapcode 혹은 Video Copilot 등에서 판매를 하는 유료 effect들을 설치를 해서 여러 가지 기법들을 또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 애니메이션이에요. 저희가 effect나 움직임을 갖다가 만들어주는 게 이제 애니메이션인데요. 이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애들은 keyframe이라는 기록점이에요. 서로 다른 두 개 이상의 keyframe이 서로 다른 시간과 속성의 값을 가지고 있으면 그때 나타나는 게 애니메이션이 되는데요. 이거는 다음 강좌에서 차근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View에서는 작업을 갖다가 도와주는 도구들, zoom in, zoom out, 가이드나 ruler, grid 등을 꺼내줄 수 있는 매뉴얼이 되고요. 출력의 형태에는 보통 나타나지 않아요. 자, 그 다음 Window에서는 지금 열려있는 이런 창들을 전부 window라 하게 되고요. 만약에 작업을 할 시에 없는 window가 있다, 없는 창이 있다 했을 경우에는 window 안에서 꺼내주시면 되기 때문에 큰 어려움은 없을 거예요. 자, window에서 workspace, 지금 작업 인터페이스 화면 공간인데요. 다음 시간에 저희가 각각 이 주요 패널 등에 대해서 배우게 될 텐데요. 그때 인터페이스, 이 workspace를 직접 나만의 workspace를 만드는 방법도 함께 볼 거니까 다음 강의도 꼭 빠지지 마시고 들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Help에서는, Help에서는 이렇게 매뉴얼을 눌렀을 때 보통 어도비 사이트로 넘어가서 Help 메뉴를 갖다가 도움말 메뉴를 볼 수 있도록 연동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자, 이렇게 오늘은 저희가 첫 강의에서 주 메뉴바와 안에 들어가 있는 기본, 아주 기본 단축키들, 그리고 환경 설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다음 이 강에서는 기본 인터페이스 안에 있는 이런 주요 패널들, 저희가 작업을 하기 위한 이 주요 패널들에서 어떠한 기능들을 할 것인지 한번 살펴볼 거예요. 자, 그러면 일 강 After Effect 시작하기 환경 설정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 강에서는 After Effect 시작하기와 환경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내가 원하는 작업물을 만들기 위해서는 작업을 시작할 때 그에 맞는 환경 설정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이 강에서는 After Effect의 주요 패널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